자, 이번에 지방선거에서 김새롬 위원님은 권민성 국민의힘 후보보다 23표, 득표율로는 0.23% 차이로 당선이 되셨는데요. 초초접전이었습니다. 심지어 재개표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개표 방송 보시면서 당시 심정이 어땠을지 궁금해요.
저는 이제 지지해 주시는 분들을 같이 저희 사무소에서 같이 봤거든요. 안동 MBC를 통해서 봤습니다. <laughs> 물론 봤는데 처음엔 2등이었다가 4등까지 내려가더라고요.
네. 4위로 내려가면 다시 올라가기 힘들지 않나요?
사실 힘들죠. 왜냐하면은 사전투표에서 4위까지 내려가면은 다시 업긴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했었는데 저는 정말 후회 없이 뛰었고 지지자분들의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올 수 있었고 완주했었던 거는 다 지지자분들 덕분입니다 하고 담담하게 좀 자리를 하고 있다가 이제 마지막에 2등으로 딱 올라온 걸 보고 굉장히 지지자분들이 밖에 거리로 나가셔서 소리를 지르고 김새롬을 연호해 주셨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던 것 같습니다.
네.
안유안 위원님이 출마했던 안동시 4선거구도 초경합을 벌였던 곳입니다. 8선에 도전하는 무소속 손광영 후보가 있었고요. 재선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조달흠 후보까지 쟁쟁한 후보들과 본선을 치렀는데요. 안 의원님이 가장 높은 득표율을 얻었습니다. 예상을 좀 하셨어요?
마지막까지도 당선을 예측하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저는 이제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떨어지는 신인이었고 오랜 시간 동안 현역 의원님들과 인연을 쌓아오신 주민분들이 많으셨기 때문에 한시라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젊음과 참신함을 좋게 보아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제가 누구보다도 새벽 일찍 나와서 밤늦게까지 열심히 선거운동을 했기 때문에 5월 31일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희망은 있다고 생각하고 몰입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안 의원님은 국민의힘 정당빨로 당선됐다, 이걸 이야기할 수 없는 분이세요.
네.
왜냐하면 현역 시의원이었던 이 조달흠 후보가 국민의힘 이 가번을 받았거든요.
네.
안유안 위원님이 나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득표율 1위를 했다는 것은 이 단순히 그러니까 정당 보고 찍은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을 보고 유권자들이 선택했다, 이렇게
예,
인물을 보고.
볼 수 있겠죠.
선거를 분석하는 전문가들에 따르면 2-가를 받은 후보가 2-나를 받은 후보에 비해서 6, 7% 정도 유리하다. 이런 게 분석이 있어요.
네.
김새롬 당선인이 출마한 지역의 여성 후보가 처음이에요.
네.
거기다가 시민운동을 한 부분들이 굉장히 어필했다고 봐요. 본인도 큰절을 했는데 부모님까지도 절을 하고 했는 그런 정성. 또 안유안 후보 같은 경우, 당선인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지역이 이렇게 전반적 유권자 연령도 높은데 이때까지 이렇게 의원을 한 분들의 또 연령도 조금 높다 보니까 그 연세 높으신 분들 가운데서 좀 젊은이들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뜻이 아마 득표율에 영향을 안 미쳤겠나 이런 생각을 해요.